저희가 올해 들어서 지난 1월부터 이 주일 예배 시간 통해서 우리 교회 설립 목적에 관한 말씀들 묵상하고 있습니다. 1월에는 예배에 관해서, 또 2월에는 우리 신앙 교육에 관해서, 그리고 지난 3월에는 우리가 선교에 관한 말씀을 함께 묵상했습니다. 이제 4월에는 저희가 성도의 교제라고 하는 주제에 대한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교제라고 하면 어떤 감정이나 또는 어떤 모습이 제일 먼저 떠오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서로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만나서 서로에 대해서 점점 알아가는 그런 상황들이 좀 떠오르시는 분도 계실 수 있고, 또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티타임을 갖는 그런 모습을 또 떠올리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교제라고 하면 또 이성교제가 제일 먼저 떠올라서 남녀 간의 사랑 이렇게 떠올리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대상이 누구든지 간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교제라고 하는 말을 사용할 때에는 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어떤 감정이나 행동을 의미합니다. 그걸 우리가 교제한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근데 우리 교회가 지금 설립 목적으로 삼고 있는 성도의 교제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요한은 바로 이 점에 대해서 우리에게 아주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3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일서 1장 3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아멘. 이 구절에 사귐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렇게 사귐으로 번역된 이 단어가 오늘 저희가 말씀드릴 4월 한 달 묵상할 성도의 교제입니다. 헬라어로는 코이노니아라고 해요. 아마 교회에 그래도 오래 다니신 분들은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단어일 겁니다. 근데 이 3절에서 지금 사도 요한이 말하는 사귐, 성도의 교제가 어떤 것인지 한번 잘 들여다보면 좋겠어요. 3절 하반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입니다. 성도의 교제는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그 두 분과 함께 누리는 것이다 예요. 좀 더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됨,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교제 가운데에 성도들이 같이 참여하는 겁니다. 그게 성도의 교제예요. 우리끼리만 좋은 게 아니라 이미 완전히 하나 되시는 하나님과 예수님의 그 하나됨에 성도들이 동참하는 것이 성도의 교제입니다. 사람이 어떻게 감히 그 하나님과 예수님의 그 교제에, 그 하나됨에 참여할 수 있는가? 1절과 2절에서 요한은 우리에게 나타나신 생명의 말씀 덕분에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말해요.
1절 2절 말씀이죠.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생명의 말씀은 원래 아버지와 함께 계시던 분인데 그분이 우리에게 나타나셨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교제 가운데 동참할 수 있게 됐다 하는 거예요. 이 말씀은 이 요한일서라고 하는 이 편지를 쓴 사도 요한이 또 복음서를 남겼거든요. 그가 쓴 복음서가 요한복음이죠. 요한복음 1장에 있는 내용을 오늘 본문에서 1절과 2절에서 요약한 것이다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좀 이렇게 표시해 두시고 요한복음 1장을 좀 앞으로 넘겨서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을 찾아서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을 눈으로 한번 같이 쭉 따라가면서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요한복음 1장 1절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말씀이라는 존재가 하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말씀과 하나님이 함께 계셨다라고 하니 말씀과 하나님은 분명히 서로 구별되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1절 마지막에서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하죠. 말씀과 하나님은 서로 다른 분들이신데 또한 말씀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한가 우린 알 수 없지만 말씀과 하나님의 관계가 이러하다라는 거예요. 말씀과 하나님이 두 분은 각각 다른 존재로 함께 계시지만 또한 말씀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1장 2절과 3절에서 요한은 이 말씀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좀 더 설명합니다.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창세기 1장 1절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선포하는데 요한복음 1장을 보니 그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도 말씀이 함께 계셨다 합니다. 뿐만 아니라 말씀 없이 지음받은 생물이 없다 그래요. 왜 그렇습니까? 말씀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곧 생명이시니 그 말씀을 통하여 생물들이 창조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일서 1장 1절에서 태초부터 함께 계셨던 그 말씀을 생명의 말씀이라고 부르거든요. 그 이유가 요한복음 1장에 나오는 거죠. 1장 4절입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근데 이어지는 요한복음 1장 14절에서 그 생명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 해요. 생명의 말씀이 사람이 되어 이 땅에 태어나셨다. 원래는 하나님과 함께 계시던 분이 사람이 되어 오셨다는 거예요. 그 덕분에 사람들은 생명의 말씀을 직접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시며 만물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분이 곧 하나님이신 그 말씀을 직접 볼 수 있게 된 것이죠. 요한복음 1장 17절에서 사도는 생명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나타나셨을 때 그분에게 붙여진 새로운 이름이 바로 예수라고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라고 부르는 그 예수가 원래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생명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요한복음 1장 1절로 돌아가서 말씀이라는 단어 대신에 예수라는 이름을 넣어서 읽어보면 이렇게 되는 것이죠. 태초에 예수가 계시니라. 이 예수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예수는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이게 우리의 믿는 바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는 서로 구별되는 분이시지만 또한 하나님이세요. 두 분은 영원 전부터 함께 계셨으며 세상 만물을 함께 창조하셨고 지금도 함께 계십니다. 그렇게 두 분이 온전한 하나됨을 이루시는 거예요. 이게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그 하나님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사귐이에요. 그런데 그 생명의 말씀이 육신을 입고 예수라는 이름으로 이 땅에 나타나심으로 이제는 우리도 그 하나님과 그 아들의 사귐에 참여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겁니다. 이런 말을 처음 듣는 사람들에게는 이 말이 참 황당한 소리로 들릴 수 있지만 오늘 본문 요한일서 1장 1절에서 요한은 내가 이 일의 증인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 다시 요한일서로 좀 돌아오면 좋겠습니다. 1장 1절에서 뭐라 합니까? 태초부터 계시던 그 말씀이 이 땅에 오셨을 때 나는 그분을 직접 보았습니다. 나는 그분의 목소리를 직접 들었습니다. 나는 그분을 직접 만졌습니다. 요한은 젊은 시절 갈릴리 호수에서 물고기를 잡다가 예수를 처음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생명의 말씀이신 예수와 3년의 시간을 함께 보내며 그분의 말을 직접 들었어요. 그리고 그 말씀을 직접 만지기도 했죠. 그런데 요한만 이 땅에 오신 그 생명의 말씀을 보고 듣고 만졌던 것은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만났는데 그 중에서도 특별히 생명의 말씀이신 예수와 지극히 개인적인 관계를 가진 사람들이 있었어요. 바로 12명의 제자들, 우리가 사도라고 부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먹고 자는 생활을 했습니다. 말 그대로 동고동락을 했는데 그때만 해도 이렇게 예수와 함께 산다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 그들도 정확히 몰랐습니다. 그냥 참 좋은 스승을 만났나 보다, 참 좋은 랍비를 만났나 보다 정도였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의 죽음과 부활을 경험하고 오순절에 성령께서 그들에게 임하셨을 때 그들은 지난 3년간 자신들이 예수와 동고동락했던 그 일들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깨닫게 되는 것이죠. 아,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본 것이구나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 살아계신 하나님과 교제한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사귐에 우리도 함께 참여했던 것이구나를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은 예수님께서 이 땅을 떠나시기 전에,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자신들에게, 그 제자들에게 맡기셨던 사명도 이 사귐에 대한 초대로 이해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맡기셨던 사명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난 한 달 묵상했던 말씀이죠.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근데 요한은 오늘 본문에서 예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예수와 사귀는 것이다 말이에요. 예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삼위 하나님의 사귐에 동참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내가 경험한 게 그거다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3절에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3절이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 전한 것. 요한과 함께했던 그 제자들이 보고 들은 것, 만졌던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죠. 그 예수를 전한 겁니다. 예수를 전하는 것, 이게 전도예요. 선교예요. 근데 요한은 자신들이 그렇게 복음을 전했던 것, 전도했던 목적을 무엇이라고 설명합니까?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고. 내가 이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귐 가운데 함께 동참하고 있는데 너도 같이 교제하면 좋겠어. 이게 전도라는 거예요. 내가 이미 누리고 있는 것을 너도 같이 누릴 수 있으면 좋겠어. 그렇게 초청하는 것이죠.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사귀는 것인데 이 복음을 증거하는 것을 통해 그 사귐에 동참하는 자들을 하나 둘 늘어나게 하는 거예요. 나만 그 복을 누리는 게 아니라 함께 누리는 것이죠.
복음을 전하는 건 내가 이미 경험하고 있는 나와 삼위 하나님과의 그 교제에 다른 사람들을 초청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리이신 생명의 말씀에 대해 듣고 믿게 된 사람들이 그렇게 개개인이 인격적인 그 교제에 참여하게 되는 것, 그것이 성도의 교제입니다. 사람들의 눈에는 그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교제처럼 보일지라도 성도의 교제의 중심에는 삼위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반드시 그래야 합니다. 우리가 지난달에 선교에 관한 말씀을 묵상했는데 그 선교와 4월 달에 저희가 묵상하는 주제인 성도의 교제가 구분되는 게 아닙니다. 선교의 결과 삼위 하나님과 교제하는 자들이 서로 만나 참된 성도의 교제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성도의 교제의 중심에는 삼위 하나님이 계시니 성도들이 모여 예배하는 것, 생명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것, 그 모든 것이 성도의 교제의 요소가 되는 것이죠. 오늘 예배 중에 진행될 성찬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성찬식을 통해 우리는 세 가지 내용에 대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첫째는 생명의 말씀이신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해 새 언약의 피를 흘리심으로 내가 삼위 하나님과의 그 교제에 참여할 수 있는 길을 여셨음을 저는 믿습니다 라는 걸 고백하는 거예요. 둘째는 생명의 말씀이신 예수를 믿음으로 내가 이제는 삼위 하나님과 더불어 누리는 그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를 고백하는 것이고요. 마지막 셋째로 성찬에 참여하는 모든 이들이 나와 같은 은혜를 받아 삼위 하나님과 더불어 성도의 교제를 누리고 있는 귀한 성도들임을 함께 고백하는 것이죠. 이런 점에서 성찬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기억하는 데뿐만 아니라 우리가 성도의 교제를 누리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데에도 참 좋은 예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도의 교제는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그냥 밥 한번 먹는 그런 교제가 아니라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활동, 모든 교제가 참된 성도의 교제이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운데 삼위 하나님이 계셔야 합니다. 순서가 바뀌면 안 됩니다. 우리가 교제하고 있는데 삼위 하나님이 오시는 게 아니에요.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온전한 하나됨 가운데 우리가 참여하는 겁니다.
우리의 사귐은 그렇게 삼위 하나님과 더불어 누리는 것이어야 되고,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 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삼위 하나님이 계시니 이미 하나님께서 용납하신 저 사람들을 나도 용납하고 사랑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참된 성도의 교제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거하시는 삼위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복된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생명의 말씀이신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귐 가운데 우리가 참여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예수에 대한 복음을 듣게 하시고 믿게 하셔서 그 교제에 참여하는 주의 백성 되게 하시니 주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로테르담 사랑의 교회가 참된 성도의 교제를 누리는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하셨는데 그렇게 우리의 사귐 가운데 초청하는 일들이 쉬지 않게 하시고 그렇게 초청을 받아 주 앞에 나온 이들과 한마음이 되어 함께 교제하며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의 그 하나됨 가운데 동참하고 참여하는 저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말과 언행 가운데 삼위 하나님의 그 사랑하심과 하나됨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 사귐에 동참하는 자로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주께 영광 돌리는 성도의 교제가 충만한 복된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